안녕하세요. 독일 언론에서 나타나는 극우주의 양상에 대해서 발표하게 될 독일어 문학 전공 이공일팔 일사팔팔 권소희입니다. 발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발표는 세, 번, 세 가지 목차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제가 이 주제를 선택하게 된 이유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프로젝트 진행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린 후에 마지막에 결과와 아쉬운 점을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된 이유는 중간고사 발표에서도 이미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지난 약 십 년간 유럽 연합은 많은 위기를 겪으면서 극우주의가 부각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아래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독일에서 극우적 배경을 가진 정치적 동기가 부여된 범죄와 폭력의 수가 급격하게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 난민 사태 때 한 번 급격하게 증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하여 두 번째 급정, 급격한 증가를 맞게 됩니다. 이 코로나십구가 과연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서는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조금 더 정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지난 팬데믹 기간 동안 잠재적 시위 가능성을 나타낸 표인데요. 위에서부터 다 현재 지금 하원의회에 들어가 있는 정당들을 나열해 놓은 결과입니다. 여기에서 제일 높은 시위 가능성을 보이는 것은 아에프디, 즉 독일을 위한 대안당으로 옛날에 말씀 한번 드렸다시피 이 정당은 독일의 대표적인 극우주의 정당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프로젝트를 총 네 가지 단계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뉴스 기사를 제목을 모두 크롤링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 크롤링한 정보를 바탕으로 Orange tool을 사용하여 word cloud를 도출해냈습니다. 그 다음에 삼 단계랑 사 단계 같은 경우에는 원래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Orange text mining을 사용해서 진행할 예정이었습니다. 삼 단계에서 감정 분석을 통하여 분포도를 확인하려고 하였는데요. 이 과정에 대해서는 어, 뒤에 발표에서는 생략이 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맨 마지막 아쉬운 점에 대해 아쉬운 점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지금 현재 사 단계에서 links 도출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툴은 제가 Voyant tool을 사용했습니다. 원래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Orange text mining을 사용하려고 하였으나 프로그램이 그 correlationship을 출력하는 툴을 사용하면 계속 종료가 되는 바람에 부득이하게 대안적인 툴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바로 결과 발표를 하겠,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제일 먼저 검색했던 단어는 Extremismus, 즉 극단주의였습니다. 극단주의를 검색했을 때 나오는 기사로 크롤링을 한 결, 기사 제목을 크롤링을 하여 word cloud를 도출한 결과 제일 자주 보이는 단어 중에 하나가 아에프디, 즉 독일을 위한 대안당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오른쪽 word cloud에서 보시면 알 수 있으시 트럼프와 같은 정치적 인물의 이름도 나와 있고요. 그 외에 조금 더 두드러지게 보이는 부분은 테러, Kampf, Anschlag와 같은 단어입니다. 이와 같은 단어는 어, 모두 폭력, 테러, 전쟁과 같은 폭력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와 함께 제가 극단주의를 먼저 검색한 이유는 과연 좌, 좌익 극단주의가 더 심할지 혹은 우익 극단주의가 우익 극단주의가 더 심할지를 확인하려고 도출한 이유도 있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위쪽에 Rechtsextremismus라고 해서 극우주의가 먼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이와 함께 Verfassungsschutz라는 연방헌법수호청이 지금 같이 도출이 되었는데요. 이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독일을 위한 대안당이 이 연방헌법수호청의 감시 대상이 되었기 때문에 최근 기사를 기반으로 하여서 이러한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과를 통하여 제가 어떠한 단어들 간의 연관성을 가지는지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제일 많이 나, 다, 나온 단어 중 하나였던 Kampf, Kampf, 즉 전쟁이라는 단어는 Extremisten, 즉 극단주의 혹은 이슬람과 같은 단어와 연관이 되어 있었습니다. 더불어 트럼프도 이제 나오게 되었는데요. 이런 경우 같은 경우, 이것 같은 경우에는 현재 미국과 중국의 세력 다툼으로 인해서 자주 도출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검색한 결과는 극우주의였습니다. 이와 같은 단어를 검색했을 때는 아까 앞전과 마찬가지로 AfD, Kampf, 테러 혹은 Anschlag와 같은 단어들이 많이 도출되었고요. 특히나 두드러지는 단어들은 세 번째, 표의 세 번째에 있는 단어들입니다. 바로 Rassismus, Neonazis 혹은 Antisemitismus와 같은 인종주의, 네오나치즘, 그리고 반유대주의와 같은 단어들이 많이 검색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하나우, 할레 혹은 립케 같은 단어가 많이 나왔는데요. 이 단어는 하나우와 할레 같은 경우에는 극우주의 테러가 일어났던 장소였습니다. 더불어 립케는 이러한 극우주의 테러의 피해자였던 사람의 이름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많이 도출됨으로써 극우주의가 상당히 테러와 연관돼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와 함께 이제 관계되는 단어의 관계성에 대해서 그 캡처를 해왔는데요. 어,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극우주의와 연관된 단어들이 Bundeswehr, 이것은 독일 연방 방위군입니다. 군대와 지금 관련이 되어 있고요. 역시나 하나우제는 AfD, 그리고 이러한 단어들이 Anschlag와 같은 그 폭력적인 단어와 다시 한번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지금 맨 왼쪽에 보이시는 Hass 같은 단어, Hass라는 단어는 혐오라는 단어입니다. 즉 어, 아에프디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이슬람을, 이슬람을 배척하는 그러한 정책을 하고 있음으로써 혐오라는 단어가 같이 도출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검색한 단어는 Rassismus, 즉 인종주의였습니다. 인종주의를 검색했을 때 사실 제일 많이 나온 단어는 조지 플로이드, 즉 여러분 다 미국에서 있었던 사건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많이 기사가 노출되었기 때문에 조지 플로이드가 제일 많이 나왔고요. 그 외에 또 Kampf나 안, Antisemitismus와 같은 단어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어, 시간 관계상 그 뒤에 거는 조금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검색했던 단어는 반유대주의고요. 역시나 여기서도 나타날 수 있는 건 Kampf, Streit, Angriff, Anschlag와 같은 전쟁, 다툼, 폭력과 함께 홀로코스트, 아우슈비츠와 같이 과거 반유대주의 범죄의 온상이었던 장소들이 많이 나오, 그러한 단어들이 많이 추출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검색했던 단어는 Neonazis, 즉 신나치주의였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Gewalt와 같이 힘, 폭력, 권력과 같은 단어가 도출이 되었고요. 엔에스유, 페기다와 같이 극우주의 단체, 극우주의 테러 단체가 검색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켐니츠와 같이 극우 폭력 시위가 일어났던 도시들도 많이 검색되는 단어들 중 하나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검색했던 단어는 아에프디, 즉 독일을 위한 대안당이었습니다. 여기서는 조금 특이한 결과를 하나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모두 다 보이시다시피 코로나라는 단어가 제일 크게 보입니다. 아무래도 어, 왼쪽 지금 표에서 볼 수 있는 의무 접종이라는 단어와 함께 코로나 백신 접종에 관련해서 아에프디가 또 이슈를 갖고, 왔, 갖고 왔던 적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도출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독일을 위한 대안당이 그 정당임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연결되어 있는 것은 Krise 같은 위기와 다, 같은 단어와 혹은 Anschlag, 즉 폭력과 같은 단어들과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결과만으로도 충분히 독일 언론에서 나타나는 양상은 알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어, 제가 이를 통해 사실 감성 분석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감성 분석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감성 분석이 좀 제대로 되지 않았고 그래서 저는 대안으로 트위터 query를 하나 검색을 해봤습니다. 트위터는 아무래도 사람들이 주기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에스엔에스다 보니까 현재 과연 독일에서 어떤 이슈가 돌고 있는지를 제일 빠르게 알 수 있는 수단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검색해본 단어는 역시나 Rechtsextremismus와 같은 극우주의라는 단어를 검색해보았습니다. 지금 word cloud에서 보시면 알 수 있으시겠 Gefahr, 위험 혹은 Problem, 즉 문제와 같은 부정적인 단어들이 많이 도출이 됐고요. 오른쪽에 감성 분석, 감성 분석을 한 결과입니다. 파란색이 많을수록 조금 더 네거티브한 의견들이 많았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여기에서는 노란색보다는 파란색이 주로 보임으로써 이 극우주의라는 단어에 있어서는 부정적인 의견이 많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이러 제가 극우주의 관련 단어를 검색했을 때는 먼저 폭력성이 띠는 단어가 높은 빈도수로 노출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혐오, 폭력, 전쟁, 테러 등 폭력의 의미를 담은 단어가 많이 노출이 되었고요. 링크에서도 연결고리가 많았습니다. 더불어 트위터에서도 Gefahr, Problem과 같은 부정적인 단어가 다수 도출됐고 여기서는 감성 분석 또한 그렇게 부정적인 결과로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과거 폭력 시위, 테러 사건과 관련된 단어들도 많이 나왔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결론은 바로 정치적인 사안으로 이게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독일 총선 이슈가 채 끝나지 않은 상황임이 여기서 드러났고요. 그 이후에 이천이십이 년 초에 아에프디의 감시 조치 관련 단어도 다수 노출이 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독일, 미국, 중국과 같이 다양한 국가들의 정치인들 이름 또한 다수 노출이 된 것을 보아 극우주의가 단순한 이슈가 아니라 정치권의 큰 사안으로 발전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하지만 제가 했던 이 분석에서도 아쉬운 점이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먼저 Orange tool에서 독일어 불용어 처리가 미흡했다는 점입니다. 파이썬으로 제가 어느 정도 처리해가지고 보완을 하였지만 이는 토큰화된 자료에서 제가 수동적으로 제, 제외를 한 부분임으로써 다른 파일을 적용시켰을 때는 추가적인 불용어가 더 발견될 것이라고 파악됩니다. 두 번째는 감성 분석의 실패였습니다. VADER는, 바이더라는 그 툴이 있었는데요. 그 툴은 독일어 버전이 없어서 긍정, 중립, 부정 그리고 혼합으로 분류가 불가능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대안으로 그냥 숫자값만 방식을 취, 받는 방식을 취했으나 영의 지표, 즉 뉴트럴의 지표가 너무 과하게 도출되는 바람에 실질적으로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포인트를 짚으려고 기사 제목만을 추출을 했지만 그 제목만으로는 정확한 분석이 어렵다는 사실을 이번 분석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